정부가 이달 말까지 의대생들이 복귀하면 내년도 의대 모집 인원은 증원 전으로 되돌리겠다고 약속했죠. 그 시간이 점점 가까워지면서 등록 거부를 고수하던 의대생들의 분위기도 달라지고 있습니다. 서울대와 연세대 그리고 고려대에서 시작된 복귀 움직임이 전국으로 확대될 조짐을 보이고 있는데요. 먼저 영상 보고 오겠습니다. 네, 의대 교육이 이번에는 정상화될 수 있을지 취재기자 조금 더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금창호 기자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 재적 시한을 코앞에 두고 의대생들 태도에 변화가 생기고 있습니다. 이 등록 의사를 밝힌 학생들이 늘고 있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이미 전원 등록을 마친 학교가 나왔습니다. 바로 서울대인데요. 서울대 의대생들은 지난 이십육 일에 이 복귀 여부 투표를 진행을 해서 육십육 퍼센트가 찬성으로 이 복귀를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신입생과 군 휴학자를 제외한 약 칠백 명이 전원 등록을 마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고려대학교 의대생들도 팔십 퍼센트가 복학 의사를 밝힌 것으로 알려졌고요. 또 연대, 연세대 의대생들은 이 투쟁 방향 자체를 선등록 후 휴학으로 바꾸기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학기에 일단 등록은 하겠다는 뜻입니다. 어, 이런 복학 분위기는 전국적으로 퍼지고 있는데요. 울산, 울산대 의대 같은 경우에 원래 오늘 이 제적 예정 통보서를 학생들에게 발송을 하려고 했습니다. 예, 근데 학생들이 전원 복귀 의사를 밝히면서 발송 자체를 유예했습니다. 어, 처음 연세대와 서울대 의대생들이 복귀를 결정했을 때 이 두 개를 제외한 나머지 서른여덟 개 의과대학 학생들은 이 미등록 투쟁 방식을 유지를 하겠다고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요. 그런데 오늘 보신 것처럼 이렇게 울산대 등 이탈하는 학교가 나오면서 이런 대우가 깨질 가능성이 좀 높아지고 있습니다.
네, 일단은 이 대규모 제적 사태를 피하게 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는 것 같네요. 이런 가운데 오늘 이 마흔 개 의과대학 총장들이 의대 교육 정상화를 위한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네.
어떤 내용 나왔습니까?
네, 일단 총장들은 지금 이렇게 시작된 학생들의 복귀 기류가 끊이지 않게 일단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특히 의대생들은 의대 증원에 대한 반발이 상당히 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의대 총장들은 오늘 간담회에서도 이 학생 복귀 시 올해 모집 인원 삼천오십팔 명 원복 이 원칙을 여러 차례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대학을 믿고 조속히 학교로 복귀해달라고 학생들에게 재차 호소했습니다.
학생들이 돌아오면 당장 수업을 시작해야 되지만 현재 이사, 이호 학번 두 학번이 동시에 수업을 들어야 해서 제대로 된 교육이 이루어질 수 있겠냐 이런 걱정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 총장들은 이에 대해 이번 달부터 정상적인 교육이 이루어질 수 있게 함께 노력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이렇게 시작된 학생들의 복귀 움직임이 앞으로 계속 탄력을 받을 수 있도록 대한의사협회에도 좀 복귀 메시지를 강하게 내달라 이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네, 총장들의 입장은 뭐 그런 상황이고요. 그런데 어쨌든 지금 이 의료계 대정부 투쟁의 중심에는 대한의사협회가 있습니다. 의협은 이런 요구를 과연 받아들일까요?
네, 그 사실 그럴 가능성은 아직 상당히 적어 보입니다. 이 의협은 이제 매주 현안 관련해서 정례 브리핑을 열고 있는데 이 오늘 진행된 브리핑에서 의대생들의 투쟁 방식에 개입할 의사는 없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이 의협 김성근 대변인은 의대생은 성인이고 또 본인들이 결정할 수 있는 지성인이라면서 이 그들이 내린 결정은 어떤 결정이든 존중돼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의협 내부에서 제시됐던 재적기한 연장 요청도 이 학교 측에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각 대학의 운영은 학칙에 따라서 총장들이 하는 거기 때문에 언제까지 뭘 해달라고 의협이 요청을 하는 건 월권이란 해석입니다. 어, 그러면서도 학생들을 만약에 이제 제적 상황으로 몰아넣는 거는 부당하다면서 이 만약 이 제적 사태가 실제로 생기게 되면 법적 대응을 어떻게 할 수 있는지도 검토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네. 이제 문제는 결국 올해 모집 인원입니다. 이 정부와 의대 총장들은 의대생들이 돌아오기만 하면 이 내년도 모집 정원을 삼천오십팔 명, 그 증원 전으로 되돌리겠다고 약속을 했는데 문제는 기준을 구체적으로 밝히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내용이 아직 결정된 사항이 아닌데 이런 흐름이라면 모집 인원이 원상 복귀 될 수 있는 겁니까?
네, 그 사실 그 이주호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이 이 모집 인원 원복의 전제로 의대생의 전원 복귀를 내세웠습니다. 네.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이 전원 복귀가 과연 얼만큼 되는 거냐, 그 기준이 좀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교육부는 이 정상적인 수업이 가능한 수준을 전원 복귀의 기준으로 내세우고 있는데 이게 몇 퍼센트인지 구체적인 수치를 밝히지는 않고 있습니다. 일단 복귀 시한을 이달 말까지 정해놨죠. 그렇기 때문에 오는 삼십일 일의 상황을 기준으로 얼마큼 돌아왔는지 보고 판단한다는 입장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다만 그 기준이 생각보다 높지는 않을 가능성도 있는데요. 이 마흔 개 의과대학 총장협의회 회장을 맡고 있는 전북대 양오봉 총장은 최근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이 수업 정상화에 대해 대학 사정에 따른다는 원칙을 확인했다면서도 또 과반은 돼야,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 이상은 돼야 정상 교육이 이루어지지 않나 생각은 하고 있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현재는 서울대와 울산대처럼 전원 등록을 하는 대학들도 나오고 있어서 의대 교육 정상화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학생들이 등록 후에 다시 휴학계를 지출한다, 이런 투쟁 방향도 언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 수업이 정상화될 수 있을지는 아직 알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네, 조금 더 지켜봐야겠네요.
네.
이제 벌써 일 년이 넘었습니다. 하루빨리 의대 교육이 정상화되고 그리고 의대 정원으로 인한 입시 혼란도 조속히 정리되기를 바랍니다. 금창호 기자 잘 들었습니다.